안녕하세요. 심동환 코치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가 된 이유는 행복하고 건강한 부자가 되고 싶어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혜연 코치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제가 결혼하고 아이 낳고 제 가정을 꾸렸을 때 이제 저희 부모님이 60대, 70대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돈 걱정 없이 부모님과 해외여행도 다니면서 마음껏 효도해드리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허벌라이프 지금 즐겁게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양미영 코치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를 하는 이유는요, 건강하고 행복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멋진 라이프 스타일을 살 수 있는 허벌라이프 코치 짱인 것 같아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웰니스 코치 박은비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가 된 이유는요. 전 직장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 행복하지 않았어요. 근데 허벌라이프 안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 행복해요. 저는 제가 행복해지는 걸 원하기 때문에 허벌라이프 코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가 된 이유는요. 주부가 애기 엄마가 선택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허벌라이프는 내 사업도 하면서 내 아이도 얼마든지 케어할 수 있는 주부들이 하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직업 같아서 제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웰니스 코치 유리 코치입니다. 저는 자유로운 시간 활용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것, 그리고 내가 브랜드가 되어 열심히 일을 하고 즐겁게 일을 하면서 또 거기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해주는 이 회사의 시스템이 너무 좋아서 허벌라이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웰니스 코치 장혜연입니다. 저는 40살이고요. 두 아이의 엄마예요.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가 된 이유는 이렇게 아이와 함께 하면서 돈도 벌 수 있고 자유로운 시간 활용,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어서거든요. 허벌라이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웰니스 코치 이승우입니다. 저는 한계가 없는 그런 수입이 매료가 돼서 허벌라이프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건강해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일이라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코치 안기주입니다. 저는 노후 준비를 위해서 허벌라이프 사업을 시작했지만 지금은 다른 사람들이 꿈을 찾아가고 행복해하는 모습에 즐거움을 가지고 허벌라이프 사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웰니스 코치 39살 김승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 코치가 된 이유는 평생 좋은 사람들과 여행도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저희 자녀에게 상속의 기회가 되고요. 자유로운 건강한 부자가 되고 싶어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웰니스 코치 임건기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를 하는 이유는요, 꿈과 목표가 없던 저에게 꿈과 목표를 만들어주는 허벌라이프였고요. 그 목표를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면서 더 나은 제 자신을 만들어주는 허벌라이프가 너무 감사하고 이 일을 행복하게 하고 있어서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웰니스 코치 정희진입니다. 제가 허벌라이프를 하는 이유는 전 직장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보람과 즐거움을 느끼고 있고 정말 열심히 일을 했을 때 그에 맞는 푸짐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허벌라이프를 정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또 저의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더 행복하게 비즈니스를
안녕하세요. 웰니스 코치 유나 코치입니다. 저는 전공을 살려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사업을 진행하던 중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여유롭게 일하시는 저희 코치님들을 보고 허벌라이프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허벌라이프 감사합니다.